부자손TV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고선생입니다. 이번 영상은 속초 자이엘라 더 비치 타입 구성과 전용 면적 및 서비스 면적, 그리고 방향과 조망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총 열네 가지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. A타입 총 육십육 개 호실, 전용면적 칠 점 이 평, 서비스 면적 일 점 일오 평, 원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이며 조망권은 영랑호 및 설악산 view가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광폭 테라스와 광폭 거실창 특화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. 에이 일 타입 총 열여덟 개 호실, 전용면적 팔 점 칠 평, 서비스 면적 일 점 일오 평, 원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이며 조망권은 영랑호 및 설악산 view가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광폭 거실창 특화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. 에이 이 타입 총 네 개 호실, 전용면적 팔 점 구 평, 서비스 면적 일 점 일오 평, 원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이며 조망권은 영랑호 및 설악산 view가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광폭 거실장 특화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. 특이사항으로는 네 개 호실 전부 장애인 전용 객실로 선정되어 있습니다. B타입 총 스물두 개 호실, 전용면적 십 점 팔 평, 서비스 면적 일 점 사삼 평, 일 점 오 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북서향이며 조망권은 영랑호 및 동해바다 ocean view로 확보되어 있습니다. C타입 총 백삼십이 개 호실, 전용면적 구 점 팔 평, 서비스 면적 일 점 구사 평, 일 점 오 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북서향이며 조망권은 영랑호 및 동해바다 ocean view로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사선형 테라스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씨 일 타입 총 스물두 개 호실, 전용면적 십 점 오 평, 서비스 면적 일 점 구사 평, 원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북서향이며 조망권은 영랑호 및 동해바다 ocean view로 확보되어 있습니다. D타입 총 칠십육 개 호실, 전용면적 십 점 삼 평, 서비스 면적 이 점 이육 평, 일 점 오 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북동향이며 조망권은 동해바다 메인 ocean view가 확보되어 있습니다. 디 일 타입 총 이십 개 호실, 호실수와 호실 위치를 제외하면 이전 D타입과 내용은 모두 동일합니다. E타입 총 열 개 호실, 전용면적 십일 점 일 평, 서비스 면적 삼 점 오일 평, 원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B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방향은 북동향이며 조망권은 동해바다 메인 ocean view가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호실 내부에 자쿠지가 특화 설계되어 있습니다. F타입 총 열여덟 개 호실, 전용면적 십사 점 사 평, 서비스 면적 이 점 삼삼 평, 일 점 오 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북동향이며 조망권은 동해바다 메인 ocean view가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광폭 테라스와 호실 내부에 욕조 배치가 되어 있고 내부 욕조에서는 ocean view 조망권 또한 확보되어 있습니다.
G타입 총 세 개 호실, 전용면적 이십 점 구 평, 서비스 면적 영 점 육삼 평, 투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북동향이며 조망권은 동해바다 main ocean view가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호실 내부에 자쿠지가 특화 설계되어 있으며 이면 개방형이 가능한 평면 구성입니다. G 일 타입 총 한 개 호실이며 호실수와 위치된 층수를 제외하면 이전 G타입과 내용은 모두 동일합니다. H타입 총 여섯 개 호실, 전용면적 십사 점 육 평, 서비스 면적 영 점 칠영 평, 투룸형 평면으로 구성되어 있고 방향은 북동향 방향이며 조망권은 동해바다 main ocean view가 확보되었고 추가적으로 호실 내부에 욕조 배치가 되어 있고 내부 욕조에서는 ocean view 조망권 또한 확보되어 있습니다. H 일 타입 총 두 개 호실이며 호실수와 위치, 오션 조망권 가능 층수를 제외하면 이전 H타입과 내용은 모두 동일합니다. 이상으로 속초 자이엘라 더 비치 타입 구성, 면적, 방향, 조망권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. 당 사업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이번 영상을 참고하시고 아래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신다면 더욱더 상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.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계속해서 현장 소개를 통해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